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날씨가 무척 추워요. 무척 추워요. 아, 근데 에, 그 거리에 우리 동네 여기 사무실 앞에 청소하시는 분이 한 일주일 정도 좀 안 나오셨으면 좋겠어요. 에, 왜? 그 은행잎이 그냥 그 길 옆에 쫙 떨어졌어요. 그 일주일 동안 그냥 좀 치우지 말고 그냥 놔뒀으면 좋겠어요. 근데 또 이 어떤 미친놈들이 또 그걸 치우라고 지랄을 친대요. 우리 아파트에도 그, 그 낙엽이 얼마나 이쁜지 몰라요. 아이? 애기단풍부터 뻗나무, 그 다음에 그 은행나무, 뭐, 그, 저 느티나무에서 쫙, 진짜 내장산 절로 가랍니다. 내장산 절로 가라야. 그런데 그 아저씨들이 그걸 치워요. 경비 아저씨들. 아이고, 치우지 말라고. 그걸 왜 자꾸 치우냐고. 아니, 돈 들여서 그 거기까지 이? 가는데 왜 이렇게 좋은데 그럼 나무를 뭐 하려고 심냐고. 자기도 치우고 싶지 않대요. 근데 그거 왜 낙엽을 안 쓰냐고 또 지랄치는 그 어떤 연놈들이 또 있대요. 그 새끼들은 다 내가 볼 땐 우울증이야. 어? 우울증 걸린 새끼들이야. 이 아름다운 걸 모르는 거야. 에이? 그냥 우울증 걸려가지고 맨 남한테 잔소리를 하고 앉았어요. 이 그 미친놈들이. 아유. 그래서 어, 이 정신적으로 건강에 대해 정신적으로 지금 아픈 거야. 에이? 그러니까 그냥 쓸데없는 짓거리를 하는 거야. 뭘라고 그러면 내장산에 돈 버리고 여행을 가나? 외국여행을 뭐하러 가? 그 숲 구경을 뭐하려고 가? 지구석에 앉았지. 쓸데없는 걱정을 하나 내가 또 해봅니다. 엊그저께 그 자전거를 타는데 무척 추워요. 추우면 바로 안 해. 근데 자전거를 타고 왔는데 까치가 그냥 쫙 내리꽂습니다. 이 저게 왜 내리꽂나 하고 보니까 거기에 그 뭐야, 아마 요만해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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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쬐꼬맣게 요 볼펜보다 저 가늘어요. 그런 그 여울목이라 했죠. 열미기. 이 꽃뱀이 지나가는 거예요. 그 까치가 그걸 잡아먹으러 가는 거예요. 내가 근데 도착한 거예요. 그러니까 까치로서는 먹이를 놓친 거고, 에? 나 때문에. 또 이 여울목이는 내가 또 생명의 <laughs> 은인이야. 까치가 이게 아주 웃긴 놈이에요. 그냥 토끼 새끼도 잡아먹고 뱀이고 뭐 그냥 그 아주 잡식성이에요. 에? 그런 것도 봤어요. 근데 그 뭐 어쨌든 까치야 다른 거 그 아직 까치 못된 놈이에요. 근데 그 뱀이 그 춥지 않게 얼어 죽지 않게 어디 굴 속에 들어가서 동면을 잘 냈으면 좋겠습니다. 에이? 그 까치 그놈이 나오면 욕하든 말든지 그건 뭐 까치는 양아치예요. 그 새들 중에는 아주 양아치 중에 하나가 까치요. 오늘 또 쓸데없는 걱정을 해봅니다. 이게 나이 먹어서 이거 쓸데없는 걱정, 이거 안 해도 되는 거예요. 이런 거 좀 줄여야 돼. 아시겠어요? 아.
오늘 정신건강에 대해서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무심코 반복함으로 인해서 정신건강을 해치는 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가 하나씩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우선 우리가 살아가면서 쓸데없는 것들이에요. 안 해도 되는 건데 꼭 하는 거야. 아니? 그 중에 하나가 스마트폰이에요. 이 전화기를 너무 껴차고 사는 거야. 아, 쉽게 얘기해서 전화기를 너무 껴차고 사는 거야. 이 자전거 타고 하다 보면 유모차가 흘러가는지도 모르고 조그만 애가 그 이렇게 길, 어? 그 자전거 길 이 언덕바리를 내려가는지도 모르고 그 스마트폰 보고 있어요. 애기 엄마가. 그게 애기가 제대로 크겠어? 사랑이 벌써 분산됐잖아. 그리고 또 거기서 또 개를 끌고 가요. 아? 갓난에 있는 집은 개를 키우면 안 돼. 이 사랑이 이 분산이 되면 애한테 그만큼 안 가는 거야. 근데 지금 똑똑한 줄 알고 있어요. 어이? 스마트폰 끼고 살아. 어이? 그렇다고 그 사람이 행복하냐? 그것도 아니에요. 스마트폰으로 모든 일상을 다 하고 있어요. 에이? 그러니까 편리해. 편리, 뭐 안 한 게 아니야. 옛날엔 다 이러고 사전 찾고 뭐, 뭐 어디 가서 뭐 찾고, 지금 스마트폰에 안 나오는 게 있어. 다 있어. 에이? 다 있어. 또 뭐 그 쉬면서도 집에 와, 퇴근하고 집에 와서도 문자 보내고, 우리 딸내미도 보면 그냥 아주 껴차고 살아요. 아이? 그냥 뭐 에스엔에스 보내고 뭐 게임하고 이거 복잡한 거야. 에? 그거 안 된다 이 말이야. 에? 활용 시간이 너무 길다. 편리함이 증대된 만큼 또 활용 시간이 너무 많은 것도 문제다 이 말이야. 그러면 이런 스마트폰을 너무 많이 이 시간을 뺏기다 보면 어 먼저 빨리 얘기했어요. 번아웃 증상, 번아웃 신드롬이 생긴다 이 말이야. 스마트폰을 손에 쥐지 않으면 불안, 초조, 긴장해요. 어떤 일도 못해요. 우리 딸내미도 보니까 스마트폰 여기 핸드폰 놓고 가면 바로 전화해요. 에이? 직장이 서울역에 있는데 그걸 나보고 갖고 오래요. 어? 야, 그거 스마트폰 없으면 안, 전화기 안 써, 없으면 어떠냐 하루. 아니래, 갖고 오래. 끌려 갖다 줘요.
아, 큰일 났어요. 그래서 이 번아웃 상태, 번아웃 신드롬에 빠져요. 그리고 대인관계가 아주 무기력해. 그냥 어떤 것도 안 되는 거야. 대화도 안 되고 뭐, 뭐 업무가 안 되는 거야. 그리고 스마트폰이 없으면 잠을 못 자요. 여기다 놓으면 그냥 불안해서 잠을 못 자. 그게 문제야. 그래 번아웃 증상이 뭐 어떤 거냐 이게. 우리, 우리 쉬운 말로 탈진됐고 연소되고 소진됐다는 거예요. 에이? 타버리다, 소진하다. 그런 뜻이에요. 이 번아웃이. 정신적, 육체적으로 피로로 인해서 아주 무기력해, 무기력해지는 이런 심리학 용어예요. 에? 그래서 이런 번아웃 증상이 나타나면 이 수면장애, 우울증, 심적인 회피와 같은 증상, 또 때로는 그냥 자신도 모르게 과도한 소비를 해. 또 알코올 중독이 돼. 그게 자기 통제가 안 돼. 그냥 불안 초조해. 이런 증상들이 나타난다 이게. 그냥 너무 껴차고 살지 말라 이 말이에요. 그리고 이 소셜미디어 사용 빈도가 높은 사람은 삶의 만족도가 낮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스마트폰 사용하지 않고 그냥 사는 사람들, 나는 자연인이다 산속에 사는 사람들, 그 사람은 행복해. 매일매일 everyday 행복한 거예요. 그리고 지금이 이렇게 행복할 수가 없다 이거야. 그래서 그 사람들은 사회에 내려오지 않아요. 거기서 살다 그냥 죽는다는 거예요. 그만큼 행복하니까. 근데 이거 스마트폰에 있는 사람들 스마트폰 없으면 죽어. 에이? 좀 스마트폰 기기와 떨어진 삶을 살아보자. 영국에서 내가 먼저 빨리 소개했어요. 토요일 날 열두 시부터 월요일 날 아침 공팔 시까지는 모든 기기를 다 끕니다. 인터넷도 끄고 스마트폰 다 낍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불안했어요. 가족들이. 개인 개인이 전부 다. 그런데 이게 이제 정착이 되다 보니까 가족끼리 대화가 많아지고 또 야외 나가고 이런저런 그냥 화목해지는 거야. 그래서 영국에서는 지금 토요일서부터 일요일까지는 이거 안 써요. 우리나라도 그렇게 돼야 됩니다. 아시겠어요? 지금 대화가 없으니까 가족 간에도 대화 없고 서로 간에 대화가 없으니까 누구 누군지도 몰라요. 이웃 간에 누군지도 모르고. 에이? 시장에서 싸움 나는데 보니까 아래 윗집 아줌마들이래. 옆집 아줌마고. 어, 운동하고 사교활동하고 책 보고 그 다음에 정원 가꾸기, 이런 활동적인, 활동적인 시간을 좀 많이 갖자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정신건강을 좀 늘리자. 두 번째는 가공식품을 너무 많이 먹는다. 가공식품을 많이 먹으면 정신건강에 망가지.
영양과 심리학 사이의 연관성을 분석한 연구에 따르면 먹은 음식에 따라 정신건강 상태도 달라진다 라고 한 거예요. 동물들이 죽으면서 이 독을 품어요. 그 생고기를 먹는 양아치들 독한 거야. 물불을 못 가린 거야. 정신이 나가버린 거지. 그리고 쿠키, 빵 같은 거 이런 가공식품을 많이 먹으면 우울증 위험이 높아진다 이게야. 그럼 우울증이 있는 사람은 식습관을 돌아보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식습관을 바꾸고 나니까 기분이 좋아졌다. 그럼 그 음식이 우울증에 영향을 미쳤다 하는 얘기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채소, 과일, 견과류, 통곡물, 생선 이런 건강한 지방들 아시겠어요? 이런 걸 먹으면 가공식품 줄이라. 가공식품을 줄이고 건강한 음식, 조리를 최소한 음식들로 먹으면 정신이 건강해진다는 거예요. 그중에 가장 으뜸인 거 곡식, 과일, 야채, 견과류 이런 구십육 종 이상 총 이백이 종이죠. 그래서 이런 풍부한 곡식, 과일, 야채, 견과류 등을 이렇게 섞어서 바람에 말려 가루로 빤 이러한 음식들이야말로 최고의 정신건강을 이렇게 유지시켜 줄 수 있는 좋은 먹을거리다. 그게 일 대일 맞춤식이에요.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게 먹는 생식이라 이 말이야. 아시겠어요? 그래서 뭐, 뭐 하루 한 끼부터 시작하라 이게. 뭐 하루 세 끼부터 이건 힘들어요. 하루에 한 끼부터 생식으로 시작하면 정신적, 육체적으로 건강해져. 아시겠어? 풍부한 영양, 그 다음에 고른 영양, 그 다음에 풍부한 식이섬유를 해서 몸속에 장도 깨끗하게 하기 때문에 건강해진다 이 말이야. 혈액순환이 잘 되니까 정상 체온 유지하고 면역력 오르고 그래서 좋아진다 이 말이야. 하루 한 끼부터 시작하라 이 말이야. 뭐 잼에다가 뭐, 뭐 식빵에다 잼 발라 먹는 거, 또 뭐지? 그 시리얼, 그 우유에다 시리얼 그 뭐, 뭐지 그거 뭐, 뭐 타서 먹는 거 그런 걸로 한 끼 때우지 마. 성질 더러워져. 된장찌개를 먹거나 생식을 먹어. 세 번째는 잘 움직이지 않는 거예요. 신체 활동을 안 하면 정신 건강이 나빠져요. 사람의 몸은 부지런히 움직일 때 튼튼해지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뼈다구나 근육이나. 근데 대부분 나이 먹으면서 어떻게 돼요? 그냥 궁시렁대고 앉아있고 편한 거 좋아지고 차 타고 다니고 그게 안 된다는 거예요. 나이 먹을수록 편안하고 비활동적인 생활을 하는데 그러면 불안감, 우울감, 만성통증이 점점 악화되는 원인을 제공하는 거예요. 자신의 건강에 맞게 활동하라.
자, 그러면 운동을 하라는 게 뭐 그냥 헬스장에 가서 냅다 뛰고 그게 아니에요. 평상시의 생활 중에서 평소 안 쓰던 근육을 좀 더 늘리고 그렇게 반대적으로 생활하라 이 말이야. 그게 운동이야. 그 운동을 하되 매일매일 일시일시 조금씩 하라 이 말이야. 그게 운동이야. 헬스클럽에 가서 일주일 끊어놓고 뭐 한 달 끊어놓고 일주일도 못 가서 그냥 나가 자빠지고 그건 아니라 이 말이야. 정신 건강을 위한 세 가지 습관, 이걸 바꾸면 돼. 아시겠어? 그게 뭐야? 스마트폰 사용 시간을 줄여. 줄이면 돼. 두 번째, 가공식품을 먹지 마. 좀 덜 먹고 생식으로 먹고 된장찌개 먹고 우리 고유의 음식으로 좀 바꿔봐. 세 번째, 자신에 맞는 운동을 시작해. 헬스장에 가서 끊지 말고 평상시에 하던 것보다 조금 더 움직이라 이 말이야. 어떻게? 반대로 움직이라 이 말이야. 맨날 앞으로 다녔으니까 뒤로 좀 걸어봐. 좀 옆으로도 걸어봐. 좌로 걷고 우로 걷고 뒤로도 걸어봐. 맨날 서서 다니지 마. 엎드려서 호흡법, 어? 네 발로 한번 호랭이처럼 기어봐. 몸이 개운해져. 내가 오늘도 자전거 타면서 이게 추워 죽겠는데, 에이? 추워 죽겠어. 이 배에다가 비닐봉투 두 개 위아래 끼고, 그리고 자전거 타고 가다가 추워요. 다 얼었어. 근데도 얘했다 모르겠다. 자전거 세워놓고 양말 벗는 거예요. 양말 벗고 맨발로 한 시간을 걸었어요. 사람들이 다 쳐다봐. 저는 미친놈이라고. 무슨 관계 있어? 내 건강 내가 지키는 거지. 에? 그 많은 지나다니는 그 아줌마 아저씨 전부 다 오, 저 양반이 오, 오, 오 이러고 다 가는 거예요. 맨발로 다니니까. 무슨 관계 있어? 건강하면 되는 거지. 그리고 정신이 건강해야 육체가 건강해요. 어느 분이 그래요. 정신 건강이 중요한가요? 육체 건강이? 정신 건강이 중요하지. 육체가 병든 사람은 반드시 그와 관련된 정신 건강에 문제가 생겨서 육체병이 생긴 게야. 미안하지만. 그러면 음식, 지금 여기 얘기했어요. 스마트폰 좀 줄여라 이게야. 그 다음에 가공식품 줄이고 생식이나 자연식을 좀 먹고 우리 고유 음식을 좀 먹어라 해야지. 그 다음 운동 시작하라. 헬스장 가지 말고 조금씩 매일 움직여. 스트레칭 하라 이 말이야. 그런데 중요한 것은 실천을 안 하는 거야. 실천할 때 그 한자로 보면 뭐라 했어요? 이를 찌자야. 에? 실천할 시절 이를 찌자야. 그 밟을 천자야. 이건 천자 내가 먼저 번에 풀이했잖아. 이 발에다가 이 창, 이, 이, 이 발바닥에 창이 있어. 이 창 끝을 발발로, 이 맨발로 밟는 게 그게 실천 천자야. 밟을 천자고.
그렇게 밟아야 된다 이 말이야. 그러면 건강해져. 세 개 좀 열심히 좀 해보세요 하면 정신이 건강해지고 육체가 건강해져. 아, 그러면 병 없이 건강하게 사는 거 아니야? 그게 행복이지 뭐야. 어디 멀리 있는 거 아니잖아. 요거 일상생활 속에서 조금만 줄이자 이 말이야. 아시겠어요? 조금 줄이면 줄이고 실천한 만큼 건강해져. 그래서 아는 거 일 톤에 아는 것보다 일 그램의 실천이 중요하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실천해서 우리 모두 정신적, 육체적으로 건강하게 살아갑시다. 아시겠어요? 화이팅!